뭐 민상 씨 이렇게 해서 본인 이름 쓰기보다는 자기가 정말 이상형을 꿈꿨던.
유 선배님은?
저는 박보검.
아.
어이구야.
시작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그냥 하는 거죠 뭐. 예, 요즘에 시작이 어딨어. 아. 이게 이제 국내에서 아직 시도된 적이 한 번도 없는 진짜 진정한 이제 힐링 예능을 해보고 싶었어요.
네. 왜 안 했을까요, 국내에서?
힐링. 힐링이요?
힐링, 힐링.
힐링?
힐링.
아, 힐링, 힐링.
힐링. 진짜 치유되는 거.
어.
보통 그냥 치유하면 뭐 여행 가는 거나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진짜 진실되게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좀 위로도 좀 해주고 비슷한 처지인 사람들끼리 서로 얘기도 들어주면 정말 이게 도움이 되거든.
아, 비슷한 처지예요 저희가 다.
아니, 저희는, 저는 아닌데요?
자, 여러분 티를 보세요. 자, 여기 써있죠?
솔.
그리고 여기 뒤에 써있고 우리는 여기 지금 솔로이신 분들, 특히 좀 오래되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이 지금 위주로 모였어요.
솔. 솔. 아이고. 저는요?
결혼.
결혼하고 애가 둘인데요.
요 분은 약간 저희가 그래도 좀 우리끼리만 얘기하면 답이 없을 것 같아서 한 분 정도는 좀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음.
그래서 네, 사실 이런 얘기를 하면 어디 가서 어휴 너 그러니까 그렇지. 전 맨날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너 그러니까 그러고 있지 뭐.
아니, 누가 주, 그래서 주변에서 조언을 많이 해주시네요.
아니 조언은 아니고 그냥 욕만 먹었어요.
근데 제가 옆에서 지켜봐서 알지만 조언을 해주면 안 들으세요. 안 들으시고 누군가에게는 조언을 하는데 그
고집이 세구나. 응.
맞아요.
조언이 되게 사람을 아프게 하는 가시돋친 말들을 많이 하셔서 이분이
아. 말했어. 그때도 제가 저 어때요? 라고 하니까 나는 너처럼 텐션 높은 아이는 싫어 라고 가시돋친 말을 이렇게.
아, 상처를 주셨네.
자, 잠깐만요. 진정들어서 우리가 자, 바로 이거예요.
예.
이렇게 공격받는 분위기. 오늘 이렇게 누군가 한 명을
아.
아, 위로해주고 어, 괜- 어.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그런 점은 조금 고치는 게 어떨까요 정도?
아,
서로 좀
아.
그 맞아, 그거 안 좋은 것
제발 꼭.
맞아요. 너무 잘
같아.
그쵸?
됐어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축하해요. 너무 잘했어요.
앞으로도 쭉 그렇게 놀려.
칭찬해줘서 감사해요. 예, 앞으로도 쭉 그렇게라는 의미는 조금 다르게.
아, 이렇게 항상 많은 사람이 웃음을 주고 왜 오해를 하는지
아!
너무
모르겠네요.
너무 놀랬어요.
무서워요, 지금.
손가락이 손인 줄 알고.
아니, 아니, 아니.
예.
이름도 뭐 하나씩 뭐 얘기하자고 하시지
아, 이름도 모르네요, 우리 서로.
그래요. 뭐 평범하게 뭐 민상 씨 이렇게 해서 본인 이름 쓰기보다는 분위기가 좀 달라지게 각자 이름을 지어봅시다.
않았어요? 아, 네. 네.
이건 어때요? 자기가 정말 이상형을 꿈꿨던,
아, 이 사람이 되고 싶었던.
난 사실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었다.
어.
아.
예전에.
그런 생각하는 그런 사람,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어, 저는 있어요.
아, 있어요.
네.
누구예요?
저는 송혜교 씨.
아, 아,
오, 사랑, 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오늘 송혜교야.
저 송, 오늘 송혜교입니까?
송혜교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머리 스타일도 비슷한 것 같고
닮으신 것 같아요.
너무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저 많이 힘들 수 있으니까 그런 말씀 삼가할게요. 예.
사랑합니다.
서로 칭찬 오가네요.
우리 시청자들도 다 사랑합니다.
예.
네.
사랑합니다.
화내지 마세요.
<laughs>
예.
자, 우리 저 유 선배님은?
저는 박보검.
어이구야, 이런
약간 반응이
리액션 조심해 주세요.
예, 지금 웃고 있었습니다.
네.
예, 사랑합니다.
아, 잠깐 요 표정은 좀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언짢으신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어, 괜찮, 예.
왜요? 아니요, 나는
아니, 제가 그, 그, 그런 사람이다가 아닌 거고 그렇게 되고 싶었다.
그렇죠. 그럴 수
아.
예.
불려보고 싶다.
있죠.
어, 그럼요.
돼야죠. 될 수 있어요.
아유, 되는 거지.
그럼 어떤 분을
저는 외국 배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러면
탐 크루즈의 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탐.
탐이요?
탐 크루즈, 어떤 면이 탐 크루즈를?
팬들에 대한 매너? 그걸 본 다음에 제가 감동받았어요.
아, 어.
한 번 그 레드카펫을 지나가는데 두 시간이 넘게 걸린대요. 네. 일일이 사인해주고 사진 찍어주고 악수해주고 욕을 하는, 와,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본인의 실제 모습과는 좀 반대되는 모습을 역시 원하시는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아.
네.
이번에 코미디 페스티벌 하니까 그때 그렇게 입장해 보시는 거
예.
그래요?
어떨까요?
두 시간 동안
어때요?
근데 그거는 누가 나를 반겨줘야지 내가 가서 악수를 하고 사인을 받고 해야
그러면.
아유, 아니, 왜 웃지?
되는데.
왜 웃어요?
아니 왜요?
왜 웃어요?
아니, 아니, 그리고 심지어는 몇몇 분께서는 저 빨리 걸을 수 없어요라는 얘기도 좀 듣기도 들었던 적도
네. 네.
아니에요.
있어요.
아니야. 누가 그래? 나쁜 사람들 누구야?
아유, 아니, 그럴 수 있죠.
누굽니까 그런 사람들?
다 인정하니까 나도 그런 탐 크루즈 같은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다.
아유, 그 사람 나쁜 사람.
그래서 탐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탐.
네.
네.
저도 그러면 우리 탐님처럼 실생활과 반대되는 사람으로 꼽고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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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민상으로.
되고 싶은. 어.
아, 예? 아, 민상. 아, 예? 아, 민상. 아, 예? 아, 민상.
여기요? 여기요?
어, 어떤 부분이 가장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근데 보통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가끔 사람은 뒷걸음질도 치고 그러는 거예요.
네, 뒷걸음질 치고 좀 삶의 여유를 좀 갖고 반성도 좀 할 수 있게 돌아볼 수 있게.
아, 저는 실제로 정말 평소에 이제 되고 싶었던 분이 있는데요.
네.
장영란 씨를 굉장히 좋아해요.
아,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린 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 아이를 너무 예쁘게 잘 키우시고,
아.
맞아요.
맞아.
제가 여러분 오늘 여기 오는 길에 기사를 하나 봤어요.
네.
오늘 기사 혹시 보신 거 있으세요? 네, 영란이가.
어, 어떤 기사를?
기사를 제가 봤는데 삼공사공 여성들에게,
네.
네.
서울시에 사는 여성들에게 난자를 얼릴 때 이백만 원을 최대 지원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오.
삼공사공을 나는 사공 조금 덜 됐잖아.
왜?
그래서
누구한테 반말을 하시는 건지.
컨셉을 조금만 우리가 예.
누구한테 반말을 하시는지.
그러게요.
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어, 네.
네네.
그거를 이제 헤드라인 기사만 읽으셨는지, 내용을 다 읽으셨는지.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내보내달라고.
예.
예. 대가리만 읽었어요.
나, 나 여기만
대가리만. <laughs> 예, 예.
예, 예.
읽었구나.
헤드라인만 읽으셨구나.
예, 예. 윗, 윗대가리만 봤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시작부터 지금 본인 난자 올리겠다는 얘기를 힐링 그러니까 정말 아니 근데 좋아요.
<laughs>
이런 솔직한 얘기.
너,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이거는.
이런 솔직한 얘기. 어디서도 함부로 하지 못했던 솔직한 자기의 고민들. 나 얼릴까 말까?
네, 맞아요.
뭐 이런 얘기. 나 막을까 말까? 혹시 이런 고민
아, 묶을까죠, 묶을까.
어, 아니요. 저는 그, 그 고민은 없어요.
묶을까.
저는 그 고민은 없고.
왜요?
아니, 왜 그건 아니요. 그냥 저는 뭐 그냥, 어,
그걸 얘기하는데 왜 결혼 생활?
많이 참고 계신.
아니, 뭐 그냥 뭐 다 연관이 돼 있는 부분이니까요.
지금 많이 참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이거 혹시 카메라 배터리 언제 가나요?
어, 정말. 아니야, 화, 뭐 화난지는 분들은 우리가 모르긴 하겠지만 지금 괜찮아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예, 예.
저는 사실 좀 여자를 많이 만납니다.
예?
이 허언증도 병이에요.
허언증이라뇨.
스킨십이라든지 이런 게 진도가 나갔는지 신고를 하나요?
사귀기 전엔 절대 터치가 없.
그쪽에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약간
이거 진짜 하늘에 진짜 맹세코 얘기하면요. 저는요, 지원서를 넣어봤습니다.
죄송한데 이거 몇 분짜리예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몰카야?
이거 다섯 시간 떠야 오 분 나와요.
혹시 침은 뱉어도 되나요?